이란 혁명수비대라는 군대가 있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는 정확한 명칭은 이란 이슬람 혁명수비대입니다. 이란은 종교와 정치가 분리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 이란 이슬람 혁명 수비대는 지금 현재 미국 정부에서 테러리스트 명단에 올려져 있는 그런 조직입니다. 그러니까 테러 집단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조직인데, 근데 하지만 이란에서는 정규군이죠. 이란의 정규군이라는 것이죠. 미국에서 이들을 테러 집단으로 분류를 해놓았던 이유는 아주 명백합니다. 이들이 워낙에 많은 곳에 테러 집단들과 관계를 가지고 있고 그 테러 집단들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름 대면은 알만한 그런 유명한 테러 집단들은 다 이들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 미국에서는 지금 테러 집단으로 규제를 할 수밖에 없는, 제재를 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최근에 지금 이란과 미국 또 주변 국가들이 해서 다시 핵 협상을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새로운 핵 협정의 내용에 보니까 이런 그 혁명수비대에 대한 제재를 풀어주는, 그 테러리스트 명단에서 혁명수비대 이름을 빼주는 이러한 것들이 협약의 내용에 들어가 있다. 그래서 지금 이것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이 이란 정권에 힘을 실어줄 뿐이고 미국과 동맹국들에게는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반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미국 행정부는 이란의 군사격인 IRGC, 그러니까 이란 이슬람 혁명 수비대를 국무부의 해외 테러리스트 조직 명단에서 삭제하는 것을 실제로 고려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그 대가로 이란은 미국인을 목표로 하지 않고 중동 전역의 침략을 축소하기로 약속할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테러 집단 명단에서 빼죠. 테러리스트 명단에서 빼줄 테니까 미국이라든가 중동 지역에 테러 행위하는 것을 이제 멈춰라. 뭐 이렇게 서로 약속을 하겠다라는 것인데, 과연 그 약속을 믿을 수 있느냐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과연 그 약속을 믿을 수 있느냐. 이 약속을 믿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들이 지원해주고 있는 다른 테러 단체들은 계속해서 활동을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후티 반군 같은 경우에 걔들 이란에서 우리는 더 이상 테러 지원 안 할 거야 라고 한다고 해서 후티 반군이 활동을 멈출 것인가? 믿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 계속해서 걔네들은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들의 입장이 싸우지 않고서는 본인들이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제이슨 리님 댓글에다가 개가 똥을 끊초라고 그러는데 그 말이 정답입니다. 지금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지금 저들 안 그러면 저들이 살아있는 존재하는 가치가 없어져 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계속해서 테러 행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깊은 관계를 가져왔던 혁명수비대가 어느 날 갑자기 단무 자르듯이 딱 잘라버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형제들을 배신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입장이. 협상을 처음 맞았을 때는 야, 좀 뭐 형제들아 좀만 기다려라 뭐 이럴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근본적으로 이걸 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혁명수비대가 테러리스트 명단에서 빠지는 것이 그들이 테러 지원을 안 하겠다라는 약속을 보증하지 못한다. 이전에 미국 정부에서 다양한 대테러 역할을 수행했던 워싱턴 연구소의 매튜 레빗 연구원이 바로 이분인데요. 이 매튜 레빗 연구원이 하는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매우 나쁜 생각이다. 투자자들에게 그들은 자신이 테러와 관련이 없으며 그러한 혐의는 서방의 선전일 뿐이라고 설득시키려는 시도를 할 것이다. 테러리스트 명단에서 빼주면은 그러면 이란 측에서는 야, 우리 혁명수비대는 원래 테러 집단이 아니었는데 서방 세계에서 우리를 탄압하려고 테러리스트 명단에 올렸던 것이었지 우리가 테러 집단이 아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더 많은 자금을 끌어들이고 투자 세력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선전용으로 써먹을 가능성이 더 크다. 세계에서 가장 테러리스트를 지원하는 국가, 미국에서 그동안 지목해왔던 국가가 바로 이란, 북한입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란이 더 세죠. 예. 트럼프 행정부가 2019년에 이 혁명 수비대를 외국 테러 조직으로 지정하면서 테러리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자금을 조달하고 홍보하고 있다라고 명시했었는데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그놈의 핵협상이 뭐길래 그 핵협상을 하겠다라는 이유로 지금 간쓸게 다 내어주는 이런 상황이 지금 오고 있다. 오늘 저희가 보도해드리는 거는 이란 혁명수비대를 테러리스트 명단에서 빼주는 것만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전에 다른 이야기도 저희가 보도해드린 것도 있었죠. 제재를, 이란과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다 풀어주게 돼서 묶어두었던 돈줄을 지금 다시 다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럼 결국은 핵무기 만들려고 하는 것과 뭐가 다른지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다. 오히려 핵 제재를 핵 협상을 하면서 러시아가 지금 이란에다가 핵발전소를 지어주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그 돈을 지금 해외에 묶어놓았던 자금들을 다 풀어서 돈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기에다가 지금 군대까지 풀어주어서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 국제사회에서 활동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것은 상당히 심각하다.
지금까지 혁명수비대는 쿠드스군을 통해서 후티 지원해 줬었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 이라크에 있는 다양한 단체들, 그리고 가자지구에 있는 하마스, 가자지구에 있는 하마스는 이스라엘 거의 매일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팔레스타인 이슬람 지하드 같은 경우에도 뭐 중동 지역에서뿐만 아니라 미국까지 타겟해서 테러 활동을 벌였던 굉장히 좋은 그 테러 지원자 역할을 지금까지 혁명수비대가 계속 해왔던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을 갖다가 뭘 믿고 테러리스트 명단에서 빼주려고 하는 것인가? 저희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란 핵 반대 연합의 정책 책임자로 있는 제이슨 브로드스키라는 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미국이 이란의 위성을 외국 테러 조직으로 등재할 준비가 되었다면 왜 모선인 혁명수비대가 인력, 돈, 물자의 흐름을 폐지해야 하는가? 이것은 말이 안 되고 나쁜 선례를 남겼다. 앞뒤가 맞지 않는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헤즈볼라라든가 아니면은 뭐 하마스라든가 지하드 같은 그런 테러 단체들을 갖다가 테러 조직이라고 분류해가지고 하면서, 그러면서 왜 거기에다가 돈을 대주고 여러 가지 지원을 해주고 있는 혁명수비대는 그 명단에서 빼려고 하느냐, 도대체 앞뒤가 안 맞는 얘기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어서 전해드렸습니다.